포르쉐 타이칸 터보.
이게 뭐 전기차인가 봐?
아닌데 포르쉐인데?
어?
이거? 아닌가?
이거 또 뭔 차야?
전기차네.
포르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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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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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러워.
공식 인증 주행거리인 280km랑 너무 많은 차이가 나는 게 아닌가 싶네요. 뭐 가봐야지 알겠죠? 이제 경부고속도로로 합류를 하고 목표로 했던 안성휴게소 e-pit에 거의 다 와갑니다. 와, 이거구나, e-pit이. 야, 아, 드디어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안성휴게소 e-pit에 도착했어요. 자, 보시면은 지금까지 주행거리가 389.6km, 그리고 잔여거리가 47km, 잔여 배터리는 10% 남았습니다. 제가 처음에 출발했을 때 430km 주행거리 떠 있는 걸 보고 왔으니까 거의 동일하네요. 예, 전비 주행한 것도 아닐 뿐더러 레인지 모드에 놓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노멀 모드에 놓고 왔고 에어컨은 내내 틀면서 왔고요. 그렇게 왔는데 390km로 왔고 아직도 47km를 더 갈 수 있다는 거. 400km는 그냥 여유 완전 빵으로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재밌네. 자, 그러면은 이제 e-pit에 충전을 하면서 과연 얼마나 빠르게 충전이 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짜잔, 열려라 참깨. 충전구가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는데 저쪽은 빠르게 충전하려면은 저쪽만 이쪽 커넥터가 있네요. 다시 들어가. 이게 조수석 쪽만 급속 커넥터가 있구나. 일반 충전, 비회원, 그리고 포르쉐 타이칸 2021 완료. 오, 대박. 초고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고속으로 하고 목표 전력량. 일반 셀프 주유하는 거랑 비슷하네요. 어떻게 이걸 해야 되나 걱정했는데. 자, 됐습니다. 아, 이게 근데 좀 길었으면 좋겠는데 선이 많이 짧네요. 충전 준비 중 뜨고요. 충전 시작. 한번 화장실 갔다가 간식도 좀 먹고 쉬었다가 오면서 얼만큼 충전돼 있나 보면 될 것 같아요. e-pit을 이용한 포르쉐 타이칸 충전 과연 얼만큼 빨리 될지 기다려 보겠습니다. 일단은 카페인 충전 좀 해야겠습니다. 카페인 충전 좀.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드릴까요?
네. 아메리카노 득템. 뭘 먹어야지 잘 먹었다고 소문낼까요? 휴게소에 오면은. 그래, 그냥 올드스쿨로 호두과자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호두과자, 아이스 아메리카노, 뭐 최강의 조합이죠. 지금 뭐 400km를 주행하면서도 생각보다 피로감 이런 거를 못 느끼고 있습니다. 전에도 한번 언급을 했었는데 차량이 가속이 굉장히 잘 되면은 그만큼 또 운전자의 피로를 줄여주거든요. 뭐 안락함이나 승차감을 떠나가지고 공도에서 저 차보다 가속이 더 잘 되는 차는 거의 없죠. 그러니까 뭐 합류할 때도 그렇고 추월할 때도 그렇고 정말 부담이 없습니다. 밟으면 밟는 대로 쭉쭉쭉 나가니까. 거기다가 극강의 승차감, 최고의 승차감을 제공하니까. 뜨거워! 아, 뜨거. 지금 커피 한 잔 마시고 화장실 갔다가 오니까 뭐 20분은 후딱 지나죠. 네, 20분 만에 벌써 80% 충전이 됐습니다. 20분 만에 벌써 충전이 완료돼 버렸어요. 와, 대박. <laughs> 1시 12분이었잖아요. 지금 1시 33분이거든요. 진짜 딱 20분 만에 끝나버리네요. 와, 대박이다. 이 정도면은 전기차 충전 시간 걱정할 필요가 없겠어요. <laughs> 그리고 이 e-pit이 되게 대단한 게 위에 어떤 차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그 차가 얼마나 충전했는지 이렇게 커다란 전광판으로 게이지를 보여주니까 일일이 와서 보지 않고 멀리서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다는 게 굉장한 장점 같습니다. 충전이 완료되었습니다. 짠! 와, 처음으로 전기차 충전을 해봤는데 그것도 포르쉐 타이칸을 가지고 e-pit에서 해봤네요. 와. <laughs> 고작 20분, 딱 20분 충전했는데 지금 보이시나요? 아까 10%에서 80%까지 70%가 충전이 됐습니다. 이 타이칸이 깡 배터리 용량이 엄청나게 커요. 용량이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이런 차인데도 10%에서 80%까지 70%를 충전하는 동안 20분밖에 안 걸렸다는 거는 e-pit이 대단하네요. 대단하고, 그리고 그걸 또 받아주는 포르쉐 타이칸도 대단하고요. 이게 일반적인 또 전기차랑 voltage가 다르다고 하니까 전압이 항상 충전이 문제였죠. 충전이 문제였는데 이 epit 정도 되는 시설이 전국 곳곳에 보급이 된다면은 굳이 집에 있지 않아도 충전을 할 만한 것 같습니다. 어찌 되었건 또 이렇게 신문물을 경험해 보니까 새롭습니다. <laughs> 게르만의 차가 조선의 뽕을 맞아가지고 이렇게 충전을 해보다니 참 신기하네요. 아, 이제 정의선 회장님 뽕 맞고 갑니다.
현대짱. <laughs> 10%에서 80% 충전하는데 딱 20분 걸렸습니다. 주행 가는 거리가 47km에서 지금 360km로 늘어났네요. 그냥 20분 충전하면은 310km를 갈 수 있는 거예요, 타이칸은. 환경부 인증 주행거리는 280km 남짓인데 20분 충전하고 환경부 인증거리보다 더 갈 수 있다는 게 참 웃긴데. 포르쉐 타이칸 이틀간의 실험을 통해서 제가 알게 된 거는 실주행거리는 400km가 넘는다. 우려했던 것만큼 아 이거 실생활에 못 써먹겠다 하는 그런 거리도 아니고 이러면 일상생활에 전혀 지장이 없잖아. 타이칸을 이렇게 받아가지고 쭉 몰아보니까 결론은 현타입니다. 현타. 무슨 현타냐? 내연기관에 대한 현타. 내연기관의 종말을 알리는 시점이 이 타이칸이 아닐까 싶네요. 진짜로. 성능 출중하겠다. 그리고 성능을 다 뽑아내면서도 주행거리가 400km나 되고 400km를 간다고 하더라도 딱 20분 충전하면은 또다시 300km 이상을 갈 수 있다는 게, 와... 똑같은 가격대에 파나메라를 뽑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가격도 비슷하고 몸집도 비슷한 파나메라랑 비교를 해보면은 똑같이 둘 다 차를 뽑을 때 뭐 2억 얼마를 냈다고 해보세요. 하지만 파나메라는 지속적으로 들어가는 유지비가 엄청날 거거든요. 8기통이잖아요. 엔진오일만 얼마를 먹을 거야. 소모품만 하더라도 유지비가 무시 못하는데 거기다가 플러스 기름값, 가격은 같더라도 엄청난 차이를 보이거든요. 거기다가 얘가 심지어 더 빠르기까지 해. 제가 내연기관 현타라는 말을 꺼낸 게 조금 <laughs> 이해가 되시나요? 이 시대의 흐름을 이제 더 이상 못 거스르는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자, 어떻게 잘 봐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 정도 주행 가는 거리로 못 써먹는 거 아니냐, 잠깐의 재미를 보는 장난감이다라는 얘기를 들어왔고, 저도 그런 우려를 했었는데 전혀 그게 아니었다는 게 제가 주행을 하면서 드러났고요. 빵빵 밟으면서 다녀도 정체길도 거쳤고 고속도로길 거쳤고 산길 거쳤고 그리고 와인딩도 했고 이렇게 다 거치면서 했는데도 390km를 가고 주행 가는 거리가 47km가 남았다. 여유분을 남기고 주행한다면 400km는 무난하다라고 보시면 된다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좋습니다. 좋은 차예요. 뭐 하나 빠지지 않고 좋은 차입니다. 뭐 하나 빠지지 않고 좋은 차인데도 이 차가 포르쉐의 전기차의 시작이라는 거죠. 과연 이 다음에 진짜로 전기 스포츠카를 포르쉐가 만들었을 때 과연 어떤 몬스터가 튀어나올지 기대가 되네요. 진심으로. 앞으로의 영상 또 궁금하시다면은 채널 썬더볼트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포르쉐 타이칸 터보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